확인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135번에 두 개. 일단 아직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로그 25가 n 플러스 알파일 때, 그리고 문제가 단 n은 정수 10의 n승 플러스 10의 알파승이야. 10의 n승 플러스 10의 알파승. 자, 먼저 얘부터 해보자. 로그 25는 로그 20을 찢어. 로그 2.5 곱하기 10. 아, 여기서 이 알파는 항상 소수점 한 자리를 갖는다고 생각해도 돼. 1점대 이렇게 1점대 값을 갖는 거. 왜냐면 0부터 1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그럼 이렇게 찢으면 몇 플러스? 1 플러스 로그 2.5라고 표현할 수 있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러니까 n은 얼마야? N은 1이라고 나오게 되고 알파가 바로 로그 2.5라는 값을 갖게 돼. 2.5. 아까 우리가 로그 2가 0.3010이니까 로그 3이 0.4331인가 477인가 아무튼 이렇게 나와서 그 사이에 있는 값 정도가 되겠지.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결국 얼마야? 10의 1제곱 플러스, 자, 저 로그 왜 쓰냐? 10의 로그 2.5니까 이거 10 똑같으니까 날라가지, 그치? 10 플러스 2.5니까 정답은 12.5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지. 좀만 익숙해지자. 그리고 이것도 할 수 있어. 나 여기서 나 이 문제 근데 약간 섭섭. 약간 섭섭한 게 뭐냐면 이거야. 선생님이 이거 2점, 그러니까 이게 뭐 0, 뭐지? 0부터 10 사이에 있는 수라고 알려주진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물론 내가 좀 전에 설명할 때 그 얘기는 하진 않았어. 인정. 그건 인정. 근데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냐? 사실 n은 너네 구했지, n. N은 이게 두 자리니까 사실 1이라는 건 알았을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예전에 나 중학교 때부터 많이 하는 게 너네 루트 2에 루트 2가 대략 얼마지? 1.414 이렇게 나오지. 너네 여기서 소수 부분 물어보면 어떻게 표현해? 소수 부분? 소수 부분 어떻게 표현하지? 소수 부분?
1 마이너스 1.
잘했어. 루트 2 빼기 1이지, 그치? 자, 지금 나 루트 2 빼기 1이라고 들었는데? 1 빼기 루트 2 들은 거 아니지? 자, 그래서 졸릴까봐 웃기려고 하기는. 자, 결국 소수 부분 뭐냐면 주어진 수에서 누구를 빼자? 정수 부분을 빼자. 그럼 소수 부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난 너희들한테 거꾸로 반문하고 싶은 거야. n이 1인 거 알았으면 알파는 로그 25에서 얼마를 빼? 1을 빼겠지. 그럼 1은 로그 10에 10인 거지, 그치? 결국 10분의 25니까 로그 2.5라는 결론에 똑같이 도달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극한상황 코너에 몰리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좀 알아두고. 자, 다음에 2번. 자, 역시 2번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우스지. 자, 애들이 가우스 완전 좋아해. 자, 로그 60.
아니야, 이것도 진짜 이거 정말 이거 정말. 자, 이거 일때 게임 끝이네. 10의 A승. 나중에 발가락으로 풀 거야 이거. 자, 야, 로그 60이 몇 점대 값이야? 로그 60 몇 점대 값이 당연히 1점 얼마 얼마겠지, 그치?
1,
1점 얼마 얼마니까 가우 쓰면 소수분 버리는 거잖아. 그럼 이거 탈출하면 얼마로 탈출해?
1.
1이지, 그치? 그럼 결국 로그 60 빼기 됐지? 이제 로그 60 빼기 1이니까 얘가 로그 10에 10인 거지? 맞아? 1이 로그 10이니까 결국 10분의 60이니까 정답은 로그 6이라고 나올 것이고. 오케이? 결국 A에다 집어넣으면 10의 로그 6이니까 날라가서 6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될 거야. 오케이? 자, 다음 한 문제만 더 하고 쉽게. 자, 한 문제만 더 하고 3번. 3번. 자, 그럼 도대체가 이 상용 로그가 도대체 어떻게 활용되길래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지 이제 상용 로그의 좀 실전이야. 상용 로그가 실제로 좀 쓰이는 예야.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이 나온 건데. 자, 로그 2가 0.3010이고 로그 3이 0.4771. 그 다음 로그 7 주어져 있을걸? 아, 아니네. 로그 7 아니네. 자, 로그 1.12. 로그 1.12가 로그 1.12가 0.05고 로그 9.55가 0.98. 자, 이걸 일 때 1번 2의 50승 몇 자리? 나 어렸을 때 처음 배웠을 때 이거 혁명이었어. 혁명. 진짜 혁명이었어. 잘 봐. 니네들이 계산기를 가지고 있어. 계산기. 그러고선 야, 2의 50승 몇 자리야? 그럼 너희들은 2막 곱할 거야. 이렇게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해서 50번을 하겠지. 때로는 헷갈릴 거야. 2 곱하기 2 곱하기 막 50번을 한 다음에 답을 딱 누르면 우리 계산기에서 무슨 막 2 영어 써있고 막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막 되게 이상한 숫자가 나오게 돼. 물론 그걸 다 표현하는 수라고 한다면 숫자가 쫙 펼쳐지겠지. 그럼 또 너희들 구석에 셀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마디를 끊더라도 그 시간 나는 로그 2의 50승 몇 자리인 거는 내가 컴퓨터를 이길 수가 있어. 내가 컴퓨터보다 더 빨리 할 수 있어. 자, 잘 들어봐. 2의 50승이 몇 자리야? 그럼 우리가 자릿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이 주어진 어떤 별이 있어. 좀 쉽게 해볼게. 별이 실제로 123이라고 쳐. 이거 몇 자리야?
세 자리지, 그치? 세 자리. 세 자리지. 이 별이 이거야. 이게 별이라고 쳐봐. 근데 사실 지금 우리는 얘는 눈에 보이니까 그렇지 이렇게 생긴 놈은 눈에 안 보이잖아. 이게 자릿수가 안 나오잖아. 자, 그러면 이 123이 만약에 이렇게 생긴 놈이라고 친다면 이게 몇 자리인지 알려면 이 값에 로그를 씌우자는 거지. 이렇게. 상용 로그를 씌워서 이게 분명히 2. 얼마 얼마라고 나왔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가? 주어진 수의 자릿수를 물어보면 주어진 수를 상용 로그를 돌려서 정수 부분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정수 부분에다가 플러스 1을 하면 자릿수가 나오는 거니까. 자, 주어진 게 누구야? 2의 50제곱이지? 그럼 이 주어진 놈을 상용 로그를 돌리자고. 그치? 상용 로그를 돌리면 50 앞으로 튕겨나가지? 50 로그 2잖아. 50 곱하기 0.3010이네? 그치? 뭐야 이거? 3, 5, 15? 15 점. 몰라, 하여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치? 정답 몇 자리? 16자리라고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만약에 이게 로그 2에 100이었어. 야, 2를 계산기에서 100번 곱하는 것보다 100 로그 2 자릿수 두 개 옮기는 거니까 30.10, 31자리, 31자리 이렇게 바로 자릿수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어떤 이야기인 줄 알겠어? 그래서 나 처음에 어렸을 때 처음 배웠을 때 좀 혁명이었어, 혁명. 자, 이제 한번 저 뭐지? 정수 모양꼴 해봤으니까 이번엔 한번 유리수 모양, 분수 모양꼴 한번 해봐야 되겠네. 또 마찬가지야. 2분의 1의 20승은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오는가? 이 주어진 수를 뭘 돌려서? 상용로그를 돌려서, 그치? 소수 부분을 뭐를 만들고 플러스를 만든 다음에 거기서 정수 부분을 찾자라는 문제야. 아까 우리가 처음에 한번 기본을 해봤단 말이야. 자, 주어진 숫자 돌려볼게. 로그 2분의 1의 20제곱이야. 그치? 앞으로 튕겨나가면 20의 로그 2분의 1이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빼기밖에 없어. 그치? 자, 근데 우리 이제 2분의 1을 굳이 로그 1 빼기 로그 2라고 쓰지 말고 이걸로 쓰자. 2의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 그럼 바로 앞으로 튕겨나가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결국 마이너스 20 곱하기 로그 2니까 마이너스 20 곱하기 0.3010이네. 이 값은 마이너스 6. 다 두 배 하는 거니까 6.020이지, 그치? 나 이렇게 있는 거 싫지? 앞으로 우리끼리 그냥 올바른 형태라고 할까? 마이너스는 올바른 형태로 바꾸자. 그럼 마이너스 7 더하기 0.98이냐? 98, 98 맞지? 0. 마이너스 0.98 이거지, 그치? 자, 그럼 한마디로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일곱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오게 된다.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서비스, 또 하나 보너스, 또 하나 보너스. 자, 여기서 하나 주목. 여기서 하나 더 주목. 아까 이걸 해볼게. 여기서 이렇게도 문제가 이렇게도 물어봐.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일곱 번째에서, 그치? 그때 처음으로 나오는 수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얘는 정보 다 끝났지? 얘 보자. 소수 부분이 얼마야? 0.98이지? 그럼 여기 봐봐. 자료가 괜히 주어져 있어. 0.98 여기 있네? 그럼 분명히 이 수는 누구로 구성돼 있어? 955라는 유효 숫자로 구성돼 있지? 이 값을 x라고 해볼까? x? 그럼 분명히 x는 0. 일곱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서 누가 나와? 9, 5, 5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나 지금 2분의 1에 20승 계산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바로 수의 패턴을 보여주는 거잖아. 0.980이니까 980이니까 9, 5, 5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소수점 아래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도 다 구할 수 있게 되겠지. 어떤 얘기인지 좀 알겠어? 좀 어렵지? 처음 보면 좀 헷갈려. 처음 보면 좀 헷갈려. 일단 한번 좀 해보긴 해봐야 돼. 자, 그래서 이건 확인 유제 138, 그 다음에 139 둘 다 한번 해보자. 그리고 둘 다 해보고 잠깐 쉬자.